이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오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은 성경을 함께 찾겠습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하고 표준 새번역으로는 제가 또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같이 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표준 새번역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실 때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분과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은 모두 한 근원에서 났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그들을 형제 자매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 자매들에게 선포하며 회중 가운데서 주님을 찬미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또 나를 또 나는 그를 신뢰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보십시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실상 주께서는 천사들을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는 모든 점에서 그의 형제 자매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성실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백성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그는 몸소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당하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예, 주님께서 시험을 받고 고난을 당하시고 온전하게 되심으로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우리가 시험 중에 있는데, 코로나라고 하는 이 고난 중에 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 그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요절 말씀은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몸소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당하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 왜냐? 한 근원에서 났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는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실은, 이 믿음은 인류 역사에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바로 천부인권 사상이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형제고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인격체다.
천부인권 사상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천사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손들을 붙들어 주려 함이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에 큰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됩니다. 또한 주님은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백성을 위한 속죄제사를 드립니다. 왜 일 년에 한 번씩 드렸느냐? 아론의 후손 대제사장들은 온전한 제사장이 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신을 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속죄제, 자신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는 백성의 죄를 위하여 속죄제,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도록 번제, 그리고 최고 최상으로 하나님께 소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사람들이 땅에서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돕는 일을 구약의 대제사장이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의 임무를 온전히 단번에 영원히 해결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매년마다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십자가 사건 한 번으로 족하다는 말씀입니다. 특히 예수님의 사명을 세 가지로, 직분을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첫째는 선지자의 직분을 수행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병자를 살리고 죽은 자도 살리고, 그래서 살리고 회복시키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왕의 임무를 수행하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하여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사장의 임무, 왕의 임무, 선지자의 임무를 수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이제는 형제라고 부름을 받은, 형제 자매라고 부름을 받은 우리들은 이 땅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수행해야 합니다. 예, 유대 랍비에게 물어봤어요. 왜 선지자도 있고 왕도 있고 제사장이 있는데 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만 표현했을까? 그랬더니 유대 사람들에게는 선지자의 임무는 당연한 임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은 당연히 하는 일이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만 해도 충분히 표현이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수행해야 될 사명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사명을 수행할 수 있을까? 그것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몸으로 고통을 직접 느끼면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 고통을 잘 아시기에 시험 당하는 우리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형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혈과 육을 지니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온전한 영원한 단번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우리를 도우실 수 있고 고난당한 우리와 형제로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함께 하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 주시는 약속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영국의 조지 왕이 갑자기 형이 세상을 떠남으로 왕위를 계승합니다. 소심한 사람이었고 겁이 많은 사람이었고 고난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도자기 공장을 방문했더니 똑같은 재료로 똑같은 그림이 그려진 도자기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윤기가 흐르고 하나는 곧 부서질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안내하는 사람이 설명을 합니다. 지금 이 윤기 나는 도자기는 뜨거운 불을 거친 도자기입니다. 그래서 윤기가 나고 생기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곧 부서질 것 같은 도자기는 불을 거치지 않은 도자기입니다.
그때 조지 왕은 고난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성경도 말씀합니다. 고난이 우리를 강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고 말씀을 지키게 해줍니다. 죄를 멀리하고 우리의 남은 때를 주를 위해 살게 해줍니다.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줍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며 굳게 하며 강하게 하며 더를 견고케 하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구십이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다른 교회에 다니는 집사님에게 제가 신앙생활 일지 한번 기록하십시오 하고 몇 권을 드렸어요. 그분이 꾸준하게 금년에 잠언을 묵상했대요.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오늘은 이십칠 일이죠. 그럼 오늘 이십칠 장. 한 번은 저에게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가 진작 이 잠언의 말씀을 제대로 묵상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살았을 터인데 잠언의 말씀이 너무 유익한 말씀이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안 하니까 안 되지, 하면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람을 만나기도 힘들고 심지어는 가족 간에도 함께 살고 있는 가족 이외에는 만나기가 어려운 시절. 그래서 병원에 계셔도 면회도 못하고요. 지난 주중에는 우리 교회의 백삼 세 되신 최고 어른이 천국 가셨어요. 우리 교회 개척 멤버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개척할 때에 칠십 넘은 분이 딱 한 분 계셨는데 그 김말레 집사님 칠십이 세. 근데 백삼 세로 지난주에 천국 가셨어요. 병원에 계시고 이렇게 할 때도 가족 한 사람 외에는 면회를 못 가는 거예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병원에서 잠시 퇴원해서 집에 와 계시는데 예배를 드려달라고 해서 저희들이 갔습니다. 제대로 식사도 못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은 아주 맑으셨어요.
따님 권사님이 목사님 오셨다 그러니까 또렷한 목소리로 목사님 하고 손을 흔드셨어요. 그것이 저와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천국 가셨습니다. 또 지난 주간에는 제 작은 할머니께서 백 세로 또 천국 가셨어요. 병원에 계시는 동안에 허락받은 그 따님 한 분 외에는 면회가 안 됐어요. 가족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면회가 되질 않았습니다. 이제 백 세가 되셨기 때문에 언제 천국 가실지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한 번은 내려갔습니다. 그 어머니를 돌보고 있는 저희 고모님이 계셔서 고모님께 전화했더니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고모님 집에 자고 새벽에 고모님이 가는데 살짝 제가 들어갔다 왔어요. 병원에서는 허락을 안 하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 할머니를 마지막으로 한번 뵈야 되겠다 싶어서 고모님 따라서 우리 가족 대표로, 저희 아버지 어머니도 못 가시고 아무도 못 가시고 저 혼자 대표로 또 제가 목사니까 가서 한번 기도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고향에서 제가 하관 예배를 집례하고 가족들이 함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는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우리의 남은 때를 주를 위해 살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어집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부르짖게 하고 그러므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줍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를 온전하게 굳게 강하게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고난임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이 고난의 때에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주님과 함께 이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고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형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혈과 육을 지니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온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고난당하는 우리를 능히 도우시는 주님과 함께 고난을 이기고 극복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고난당한 우리를 능히 도우시는 주님과 함께 고난을 이기고 극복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 해를 그렇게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새롭게 맞이하는 놀라운 은혜를 모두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당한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고 모든 고난을 혈과 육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다 경험하셨기에 우리의 고난을 기꺼이 도우실 수 있음을 이제 알았사오니 주님과 함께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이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고 극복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